저번에 백카트 했으니까 화카트. 이게 카트의 정석은 원래 우리들이 패널을 보면, 보면 다 이렇게 내려서 하잖아요. 내려서 카트가 이렇게 앞에서 일직선 짧게 만든단 말이죠. 근데 떨어지는 쪽으로 앞으로 헤드가 떨어지는 쪽으로 앞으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근데 해미를 알려주는 거니까 해미가 스타일은 화카트를 해?
하기는 해요. 공격할 타이밍 놓치면.
그때는 박자가 어떻게 들어가? 백카트 한 다음에 화카트로 넘어가 볼게요. 백카트를 카트를 한 다음에 화카트로 넘어갔을 때 그렇게 돼?
아니요? 약간 밀, 네, 맞아요.
더 천천히 치지 않아? 그렇지?
밀려서.
이게 화카트들의 박자가 다들 이렇게 빠르지 않아. 연습할 때는 다들 빠르시거든요. 연습할 때는 어떻게 그 박자를 아는지 이게 따닥거리는데, 게임할 때나 연습할 때들은 다들 하다가 화카트는 이렇게 기다렸다가 이렇게 들어가신 분들이 엄청 많아. 일단 화카트도 백스윙을 하신다고. 여자분들은 특히나 더. 남자분들은 그냥 앞에서 쓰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여자분들은 백카트를 이렇게 들어갔다 화카트를 이렇게 빼시더라고. 그래서 들어가시는 분. 그러니까 화카트에서 뜨는 경우가 많은 거지. 근데 이게 화카트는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이 박자를 못 맞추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리를 뛰는 게 많지도 않으시고, 이게 아까 끝에 쓰라고 했잖아요.
아,
이렇게 끝을, 끝을 써야 박자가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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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돼야 되는데, 해미는 이렇게 치긴 치지만 그냥 놔버린, 이렇게 노는, 박자하고 노는 거지.
다시, 다시 해볼게요. 다시, 다시.
그러니까 풀려버리잖아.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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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러니까 화카트는 우리가 어렸을 때 하면 공을 따라가서 스윙을 나가라고 했거든. 떨어지는 지점에 그냥 앞에 대서 나가라고. 이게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이거를 이렇게 앞에 두고 공을 이렇게 따라가라 했거든, 몸을. 그래서 그냥 놓으라고 이렇게 했거든. 몸을 움직이더라도 여기는 최대한 안 빠지고 다리가 많이 움직이, 그러니까 떨어지는 점을 알아야 하는데, 우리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도 이 박자들이 몸이 움직여서 여기는 계속 똑같아서 선생님 보고 계속 움직이라고 했거든. 근데 이거를 박자 맞추고 뺐다가 이 박자가, 이 박자가 안 나와. 항상 여기서. 그래서 화카트는 무조건 앞에 찍고 상체가 눌러주라고 얘기를 많이 했. 게임할 때는, 리시브 할 때는.
근데 이게 그러니까 혜미나 탁구님처럼 지금 보면은 알고 하면은 박자가 따닥 맞는 것 같으면서 잘 돼.
저 잘하죠?
이게. 근데 원래는 우리가 연습할 때는 이렇게 했다가 들어가고 스텝을 화 카트는 백카트는 스텝을 많이 안 하고 백카트 하면 그냥 서서 선생님들이 시켰는데 화카트 때는 이게 스텝을 죽일 때 스텝을 뛰게 했거든요. 이게 이 앞을 찍는 버릇 때문에 무조건 여기 서 있다가 앞을 찍는 버릇, 앞을 찍는 버릇이 있어야 되는데 다른 생활차 하시면은 앞에 찍는 게 아니라 공이 오고 바운드가 기다려 이렇게 치는 버릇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생활차 하신 분들이 파쪽, 화쪽 짧은 게 플릭이나 카트가 안 되는 거야. 이 앞쪽 찍는 법을 몰라. 다들 기다리니까. 떨어지는 공을 치기 때문에. 지금 늦은 거지, 그게.
아, 너무 멀어요.
그러니까 딱 왔으면 쫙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버릇 자체가 떨어지는 쪽에 상체가 누르면서 들어가야 돼, 헤매. 상체 숙여야지, 헤매.
아이, 더,
상체 숙이고, 이제 숙이고 들어갈 때, 들어갈 때 눌러, 들어갈 때 눌러, 들어갈 때 눌러, 들어갈 때 눌러, 눌러.
이야,
그러니까 박자를 잘 이해해야 돼. 무조건 들어가라는 게 아니고 잡았다가 들어가면서 눌러, 잡았다 눌러, 그렇지, 눌러. 기다렸다가 갈 때 누르고 뛰고, 기다렸다가 갈 때 누르고, 이 박자가 있어요. 뛰고 들어갈 때 누르고, 뛰고 누르고, 뛰고 누르고, 뛰고 누르고, 뛰고 누르고, 누르고. 그렇지.
이, 어떻게?
지금 점점 이렇게 됐어요, 앞으로.
아,
그리고 우리들이 팁이, 생활차 하시는 팁이 뭐냐면, 하카트를 연습할 때는 만약에 탁구님과 나라자, 탁구님 짧게 아무데나 주잖아요.
이야,
여기서 백카트하고 여기서 하카트 이렇게 연습하는 게 아니고, 원래는 하카트 할 때는 이 내, 나는 왼손잡이니까 왼발하고 공이 같이 들어가는 법을 알아야 돼. 여기 오면 여기 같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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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게 이 다리랑 여기랑 찍는 법을 알아야 스윙이 안 빠지는데, 무조건 스윙 들어갈 때 왼다리, 나는 왼다리, 혜미는 무조건 오른다리, 여기로 오면 오른다리, 여기로 오면 오른다리가 들어가서 각을 맞춰주는 연습을 먼저 하는 게 최고 좋아.
아,
근데 하카트는 오른손잡이를 이렇게 있잖아요. 갔을 때 이렇게 놓는 것보다, 놓는 것보다 원래는 이렇게 날려주는 연습을 더 많이 했거든.
우리들이 이렇게 쓰면 이렇게 쭉 이렇게 날리는 게, 일단 처음에는 긴 거 연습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보면 짧은 거는 나중이었고, 서비스가 만약에 카트에서 오면은 이렇게 해서 날리는 거 하나, 그리고 이쪽에서 누르는 거 하나, 이렇게 가르쳤거든. 어렸을 때. 먼저 쑤시는 힘을 알아야 놓는 힘도 안다고 그렇게 배웠었거든. 반대였는데, 근데 요즘에는 다 반대더라고. 짧은 걸 먼저 힘을 쓸 줄 알아야 긴 게 편하다고 하는데, 아니야, 먼저 긴 걸 먼저 해야 내가 힘을 빼는 법도 아는데. 하카트
긴 거 하라고요?
저쪽은 길게 해봐, 스트레이트로.
길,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하라고요?
미안, 짧게 하자.
아니, 한 번만 해봐요. 잘하지 않아요?
대박 잘해.
응?
지금이 늦은 거지. 그러니까 이게 이게 들어가면서 눌러야 되는, 그렇지. 그리고 잔발 떼어서 공격을 해야지.
아.
내가 준 만큼 공격을 하려고 스텝을 떼야지. 아니야, 다 앞에서 해야 돼. 해면 앞에서.
어떻게 앞으로 가요?
앞에서 돌려야 되는 거지. 떨어지는, 떨어져 이렇게 돌려줘야 되는데, 그래야 우리들이 짧은 거를, 짧은 거는 똑같아야 돼. 박자 이거 짧은 거 박자 똑같이 긴 거 이렇게 돼야 모른다고.
아.
내가 짧게 주려고 짧게, 길게 주려고 힘을 쓰는 게 보여지는 게 아니고, 원래는 상대방들한테 짧게 했다가 이거를 다시 짧게 했다가 이렇게 길게 줘야 밀려서 한다고. 나는 찍지 않는데.
응.
카트, 우리가 백카트 너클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짧게 놨는데 짧게 짧게 이렇게 길게 그 박자에서 보내주는 너클성으로 보내줘서 내가 공격하는 게 있는데, 그러려면은 우리가 앞에 공을 어디로 떨어지는지 알아야 된다고.
아이!
그러니까 그게 힘이 못 쓰는 거지.
어렵다.
근데 지금 화쪽 짧은 거랑 쭉 긴 거는 혜미도 그렇고 특히나 남자들 탁구님 같은 게 필요한 거야. 이거는 원래는 혜미 여자분들은 카트만 일단 잘해도 스트로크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데 박자가 따닥따닥 나가야 돼, 혜미야.
응.
그래서 우리가 화카트는 박자가 따닥이라는 거야. 이게 리시브를 할 때 따닥 이렇게 돼야 되는데, 똑같은 스윙에서 힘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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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렇게 돼야 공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 따닥에서 힘 쓰는 법을 알아야 돼. 놓고 보내고 놓고 보내고를.
아우.
그러니까 하카트든 백카트든 박자를 맞춰서 보내는 걸 알아야 돼.
어렵다.
백카트도 탁구님한테 나는 그때 우리 백카트 이렇게 쭉 보내라고 했잖아. 쭉 보내는 거랑 화카트도 쭉 이렇게 보내주게 박자가 비슷해야 돼. 그리고 요거, 요거 이렇게 돼야 카트가 이렇게 돼야 상대방이 밀리거나 하는데, 근데 이게 우리가 화나 백이나 빠지면 안 돼. 박자가 따닥 이렇게 되면 절대 쓸 수 없어. 내가 힘써야 보낼 수 있는데 게임할 때 이게 게임할 때 나올 수가 없어. 리시브를 딱 하면은 원래는 착 이렇게 보내줘야 되는데 계속 공을 찾아 떠나야 돼. 계속 떠나서 오른발이 어디를 잡을지랑 어디를 찍을지랑 어디를 숙일지를 알아야 되는 거지. 공에 떨어지는 만큼 몸이 쑥 들어가. 많이 들어간다고. 치키타를 뺄 때는 몸이 박자를 맞추기 위해서. 근데 이렇게 서버리면 안 된다고. 해면 지금 이렇게 쓰는 거야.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이렇게 쓰는 거고 같이 눌러주려고 노력을 해야 힘을 싣는데, 선수들은 박자가 짧은 거 보여줄게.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똑같은 플릭. 이 박자가 똑같아야 돼. 그래야 게임을 잘한다고 했어. 우리 때, 지금 때도. 리시브 때문에 많이 한 거죠. 박자나 플릭이나. 이게 화카트를 이렇게 하는데 플릭을 앞에서 잡을 수가 절대 없어. 우리들 리시, 리시브가. 그래서 이렇게 네, 이 박자가 나와야 되지. 그러니까 우리는 박자를 알아서 따닥 이 박자가 나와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는다는 느낌이 많지. 근데 우리는 따닥 이렇게 보내주거나 할 때 따닥 이쪽으로 나오거나 이게 있는데 따닥 이쪽으로 좀 더 편하고, 만약에 저쪽으로 보니까 원래 여기서 박자가 리시브를 하면은 짧게 이렇게 똑같아야 돼. 준비했다가 오면은 따닥 보내주고 짧게 이게 보내주고 이 박자고 똑같아. 비슷해. 거의 잘하는 사람들 보면 이게 앞에서 딱 찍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봐봐, 지금 혜민은 리시브 오면 땅, 땅 들어가잖아. 이게 만나줘야 되는데 이 박자 찾기가 힘들어. 이게 만약에 탁구님하고 나랑 연습하는데 같이 짧게 할게 하면 탁구님도 박자가 좋아. 이 박자가 나오는데 이거를 만약에 내가 왼손잡이야. 근데 탁구님이 리시브를 한다고 해서 내가 서비스 넣으면은 이 박자가 안 나와. 지금처럼 천천히가 된다고. 이게 알았을 때 앞에 찍는 거랑 내가 순간적으로 왔을 때 눌러줘서 앞에 찍는 거랑은 다르거든. 내가 서비스 넣으면 탁구님이 따닥 맞아야 돼. 이렇게 나가서 이 각오로 여기를 줘서 왼손잡이랑 게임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보면 따닥 따닥 해야 되는데 지금도 늦은 거지. 그래서 화카트는 이런 거다. 근데 이제 여자분들이 많이 쓰지 못하고 오히려 화카트에서 흔들어 주거나 플릭이나 따닥은 남자분들이 오히려 많이 쓰지, 공격 때문에. 그래서 여자들은 처음에 리시브 박자 하나만 빠르면 돼. 그러니까 카트 연결 동작은 많지 않으니까.